봄이 되면 향긋한 봄나물 요리 많이 찾게 되죠. 하지만 나물 종류에 따라 손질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도시민들이 직접 요리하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청년 사업가가 있습니다. 제철 나물을 직접 손질해 소비자에게 판매하고 있는 건데요. 나물 하나로 억대 월 매출을 달성하고 있는 서재호 대표를 최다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경기도 시흥시의 한 공장. 27년간 나물 가게를 해온 부모님을 따라 서재호 대표는 온라인 나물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꼼꼼하게 나물의 뿌리와 흙을 말끔하게 제거한 뒤 대형 냄비에 넣고 데쳐내는데요. 이렇게 매일 수십여 가지의 나물을 직접 손질해서 소비자들에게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들을 먹어보고 싶은 분들이 저희를 많이 찾고요. 그 농가들의 특이한 나물들은 대량으로 먹긴 힘들잖아요. 저희는 나물들을 저희가 직접 가서 소량으로 조금씩 여러 가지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죠.
나물이 몸에 좋은 것은 알지만 자주 해먹기는 번거로운데요. 데친 나물을 온라인으로 판매하자는 아이디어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소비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떤 절차를 줄여주는 게 좋을지 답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시금치, 고사리 등은 물론이고 시중에서 쉽게 접하기 어려운 갯방풀나물, 세발나물, 피마자까지. 소비자들은 별다른 손질을 하지 않고 나물에 양념을 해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1년으로 보면 한 80종류의 나물 종류가 있는데, 특이한 나물들로는 전호나물이든 씀바귀든 세발나물, 삼입국화나물 같은 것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좀 특이하고 찾아보기 힘든 나물들을 드셔보시는 거고, 저희 고객들이 나물을 먹고 싶은데 어떤 나물들이 좋은지 몰라서 오시는 고객들이 많으세요.
시장에서 나물 가게를 운영하던 부모님의 영향으로 어릴 적부터 각종 나물을 접하면서 자연스레 나물에 대한 식견을 쌓았다는 서재호 대표.
광명시장에서 한 28년 정도 장사를 하셨고요. 그래서 지금 이 나물에 대해서도 어느 누구보다도 많이 안다고 자부할 수 있고요. 제가 모르는 것들을 저희 어머니한테 여쭤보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 나물을 데치려면 노하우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물 반찬 레시피를 직접 홈페이지에 올려 소비자들의 나물 조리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현재 월 매출 1억 원 가까이를 달성하며 초보 워킹맘들이나 건강을 생각하는 웰빙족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많은 잘 팔리는 것들을 계속 생산하고 하다 보니까 경쟁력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특이한 것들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데 판로가 없기 때문에 생산을 힘들어 하시는데, 저희가 그런 역할을 해드리는 것들이 목표입니다.
또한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는 나물 농가들에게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다양한 나물들을 발굴해 소개하는 것이 목표라는 서재호 대표. 농가들은 자신들의 나물을 판매해서 좋고 소비자들은 평소 먹지 못했던 나물을 먹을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NBS 뉴스 최다희입니다.